자, 오전에 힘드셨어요? 네. 오전에 <laughs> 생물 때문에 힘드셨어요? 네. 생물 선생님이 저를 딱 보더니 지역사회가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우리 학생들이 그래서 어? 저한테는 생물이라고 그러던데요? 막 그랬었는데 왜 이렇게 약간 이간질을 시키시는 거예요? 뭐예요? <laughs> 네? 에너지 너무 뽑지 마세요. 이쪽, 이쪽 에너지 좀 쓰셔야 됩니다. 자, 일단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자, 유임을 잠깐만 접을게요. 노인장 요양보험에 있어서. 자, 그리고, 아, 장기 요양 인정 이십 조입니다. 장기 요양 인정의 갱신, 네, 갱신 신청해야 돼요. 저절로 자동으로 된 건 아니고요. 자, 갱신을 신청해야 되는데, 자, 갱신 신청 기간, 요 기간이 만료되기 전 며칠까지? 삼십 일, 삼십 일. 그러니까, 어, 내가 등급 판정을 신청하면 삼십 일 이내에 판정을 받고 그냥 다시 갱신할 거야. 그러면 유효기간 남기 바로 전에 삼십 일 전까지 만료가 돼야 돼요. 예, 이렇게 그러니까 삼십 일입니다. 그 다음에 의사소견서 발급 비용, 거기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시면, 자, 발급 의뢰서를 통해서 의사소견서를 발급받는 경우 그 발급 비용은 다음 각호와 같이 부담한다라고 돼 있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육십오 세 미만자로서 노인성 질병을 갖고 있으면 백분의 이십은 본인이, 그리고 팔십은 공단이 부담합니다. 그런데 의료급여법에 따라 의료급여를 받는 사람은 지자체가 부담해요. 누군지 아시죠? 의료급여 일 종, 이 종이신 분들. 예, 이분들은 지자체가 다 내고 있어요. 자, 그럼 요분들 누굴까요? 의료급여법 삼 조 일 항 일 호 외의 규정에 따라 의료급여를 받는 사람. 그 유명한 이 호부터 구 호까지. 예, 이분들은 좀 돈을 깎아드리고 있네요. 백분의 십은 본인이, 구십은 국가 지자체가 각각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그거 외에 이제 생계곤란자 또 백분의 십, 그 다음에 구십 일 공단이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은 백분의 이십을 내는구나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까 제가 이십 퍼센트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자, 다시 갑시다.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삼 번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번이에요. 자, 일 차 보건의료의 특성으로 올바르지 못한 거. 자, 과학적이고 합리적으로 사회적으로 수용 가능한, 맞죠? 주민과 가장 가까운 거 맞습니다. 지역사회 보건의료 계획에 부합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었죠? 답은 삼 번이고 지불 가능한, 네, 맞아요. 답은 삼 번.